지금 열 돈으로 주문해 주신 예, 사슬체인 목걸이인데요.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이거 십팔 케이 고리 별도고요. 이 고리는 조금 빠졌네요. 오천 원 정도. 영 점 칠일 그램에서 영 점 육칠 그램으로 나왔어요. 자, 그 굵기는 한 삼 점 구 밀리미터 정도 나왔고요. 우리 고객님 길이를 좀 짧게 하셨어요. 보통 이제 남자 체형이 오십 센티미터 정도 하는데 우리 고객님 한 사십삼 센티미터 하셨는데 이거 중량 확인하고 바로 한번 출고시켜 드릴게요. 네. 네, 중량 전체 중량이 삼십팔 점 일칠 그램입니다. 증서에 보시면 십팔 케이 장식 별도예요. 네, 영 점 육칠 그램하고 예, 순금 삼십칠 점 오 그램.
네. 네.
그리고 사슬체에는 이십사 케이 동그라미 구구구 제품입니다.
음, 네. 네.
네. 볼 보이시죠?
네.
이렇게. 네, 이렇게 좀 짧게 하셨어요. 사십삼 센티미터로. 괜찮으시죠?
네.
네, 조금 늘릴까 걱정하셨는데, 네네, 괜찮습니다.
네. 괜찮아요.
예쁘게 하시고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